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은 더 뉴 그랜저 차량 가지고 왔고요. 이 차량 트림명은 더 뉴 그랜저 IG 이 점 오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팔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이고, 성능 점검 기록부 보면 뭐 용도 변경, 사고 이력, 단순 수리 교체 아예 없는 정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시는 차량 무사고 휘발유 오토 차량이고 검정색 차량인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무사고 사만 킬로미터대 엔진 통으로 교체됐기 때문에 상태는 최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앞쪽에 봐주시고 휠 상태 한번 보면은 휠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보시면 십팔 인치 휠 들어가 있고 타이어 tread는 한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정도 아직까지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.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 살짝 이런 생활기스 정도 보이고 있고요. 이 부분, 손잡이 부분 쭉쭉 보면은 뭐 깨끗합니다. 네, 뒤쪽에 휠 봐주시고, 음, 리어 램프 상태 네, 깨끗하고요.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, 어, 전반적으로 뒤쪽에 후면 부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트렁크 내부 보시면은 안쪽에는 굉장히 널찍하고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안쪽에 열어보면 이렇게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까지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파워 전동 트렁크 보실 수 있었고요. 그럼 저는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. 아이고. 안쪽에 내부 보시면 이제 블랙으로 시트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중앙 부분 한번 볼까요? 여기 한번 보면은 십이 볼트 급속 충전, 안쪽에 컵홀더, 앞쪽에 보시면 에어 벤트 두 개 들어가 있고 legroom 굉장히 넓어요. legroom 넓고 시트 상태 뭐 너무 깨끗하고 열선 시트 이 단으로 운전, 어, 여기 그 도어 부분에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선 커튼, 선커튼까지 이렇게 뭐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열을 위한 편의사항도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그럼 저는 운전석으로 이동해 볼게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네, 시동 잘 걸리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앞쪽에 보시면 클러스터 부분에 주행거리 팔만 삼천삼백오십구 킬로미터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지금 스티어링 휠 상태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가죽으로 들어가 있고 뭐 기스 없이 역시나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
오늘 날씨는 날씨 사계절이 할 거예요.
음, 그리고, 어, 뭐 버튼 상태 깨끗하고 핸들 조향장치 버튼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 뒤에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왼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장치 버튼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전동 사이드미러 컨트롤 하실 수 있으세요.
앞쪽에 이제 센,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이제 상단에는 그 내비게이션 화면이 굉장히 와이드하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보시기 되게 편리할 것 같고, 네, 되게 화면이 아주 큼직큼직하게 디자인되어 있고요. 터치감도 아주 좋습니다. 메뉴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폰 프로젝션, 현대 카플레이 메뉴, 발레 모드, 뭐 블루링크 이용하실 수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아래쪽에 보시면 어, 보시면 버튼 상태 다 깨끗하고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. 아래쪽에 보시면 스티어링 휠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 공기청정 모드 들어가 있고 좌우독립 프로트 에어컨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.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양쪽 모두 삼 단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중앙에 위치되어 있는데 눌러보면 컴포트, 에코, 스포츠, 스마트 네 가지 모드 주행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리어 선 커튼 버튼이 오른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. 기어 같은 경우는 버튼식 기어로 보실 수 있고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어, surround view까지 굉장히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오른쪽에 보시면 급속 충전 유에스비 그리고 무선 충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무선 충전 공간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 열고 닫으실 수 있습니다. 컵홀더 두 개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오토 홀드 버튼 들어가 있고요. 안쪽에는 트레이 포함한 널찍한 수납 공간 보실 수 있고 동승자 walk-in 시스템, 위쪽에 보시면 이티씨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. 라이트 상태 엘이디 라이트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뭐 블루링크 그리고 하이패스 이용하실 수 있고 선 바이저 부분도 깨끗하고 뭐 시트 상태는 정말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어, 글러브 박스도 이렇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앞쪽에서 이 차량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지금 보신 차량의 가격은 이천칠백사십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월 구독료는 백사십사만 원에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지금 보신 차량 뭐 완전 무사고 차량에 용도 변경도 없고, 그리고 일단 정말 상태가 외관도 외관이고 내관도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지금 보신 차량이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